시작하겠습니다.
네.
네, 이번 시간 한 여자 인물 준비했고요.
네.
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십사일생입니다.
네. 일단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요, 뭔가 우리 대표님이 유명하니까 저한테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굳이 크게 연예인들처럼 이름과 얼굴을 알리는 사주는 아닙니다. 아, 연예인의 사주는 좀 부족해요. 뭐 이렇게 연예인 지망생이라든지 조금 활동을 조금 저조하게 하시는 분들도 점을 보러 오시거든요. 우리가 흔히 말해서 아, 너는 진짜 완전 딴따라 사주다, 이거밖에 없다, 이런 사주와는 조금은 멀고요. 하지만 이 사람이 우리가 여자들이 가장 소원이라면 소원이랄까, 가장 바라는 게 결혼운이죠. 결혼운. 어, 결혼운. 맞죠?
네.
결혼을 해서 남편 덕복, 뭐 남편이 벌어놓은 돈으로 살림만 사면서 까먹고 이런 게 아니라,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, 이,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, 어, 결혼 전과 결혼 후가 많이 틀릴 겁니다. 결혼 전에는 조금 뭔가 운이 트이지 않더라도 결혼을 하게 되면, 이 가정을 가지게 되면 그 가정의 기운과 남편의 기운으로 인해서 이 사람의 기운이 상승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럼으로써 금전도 불어 들어오고 하는 일마다 뭔가 이렇게 조금 빛은 발해요. 빛은 발하는데 이 사람 건강 좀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.
건강이요?
예.
젊잖아요.
예, 젊은데 건강 신경 써야 될 겁니다, 이 사람. 예, 특히, 어, 자궁이라든지 여성계 쪽 있죠.
네.
이런 쪽으로는 조금은 신경을 조금 써야 될 것 같아요. 왜? 이 사람이 지금은 아직은 젊지만은 서른 후반, 어떻게 보면 서른아홉 수에서 마흔 넘어가는 그 곱절에 몸으로 한번 치는 게 나오거든요. 몸을 한번 치는 게 나오고, 지금은 모르겠습니다. 이 사람, 제가 이 사람을 추궁을 해보니까 가정은 보이거든요. 그러면 가정이 보인다는 건 결혼을 했다는 말입니다.
오, 네.
결혼을 해도 이혼을 했으면 가정이 보이진 않아요. 근데 그러면 지금 현재 남편이 있다는 거거든요.
네.
옆에. 맞죠?
예, 맞아요.
어, 그러면 마찬가지잖아요.
네.
그 정도면.
예.
맞죠? 어. 그리고 아마 이 사람이 아까 제가 어, 이는, 이는 분의 기운은 결혼 전보다 결혼하고 나서가 뭔가 운이 더 상승을 한다고 했어요. 그럼 지금 이 사람은 좀 괜찮다는 거예요. 어, 이 사람은 괜찮은데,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저는 뭔가, 어, 연예인들처럼 방송 활동하는 것보다는요, 자기가 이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자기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. 예를 들어서 뭐 자기 뭐 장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유튜브를 한다든지, 그러니까 이 사람 개인으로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.
네. 네. 어, 그러고 있어요.
예, 그거 하면 참 좋을 거예요, 이 사람은.
절대 연예인들처럼 다 같이 연예인들과 부딪히고 머리 맞대고 이렇게 막, 어, 경쟁하고 이것보다는요, 자기 걸 만들어서 하는 게 가장 좋아요. 음, 그러면 이 사람은 승승장구 아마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사람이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거는 제가 볼 때 건강이 이 사람이 운을 조금 깎아 먹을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건강 정말 아직 젊은 나이지만 건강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. 그리고 올해 내년에는 잔잔한 사고수가 있습니다. 어, 사고수라는 건 요즘 가장 흔한 게 교통사고겠죠. 차 사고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. 이분이 누구예요?
지금 말씀대로 이 사람은 가정을 이루고 있는 사람이거든요.
네.
이 부부에게 최근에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.
네. 부부한테요?
네.
그게 구설이죠, 구설. 구설. 자, 구설이고, 어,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남편을, 그러니까 결혼을 해서 운이 상승을 한다지만 이렇게 활동을 하게 되면요, 그 운은 또 까먹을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금전을 까먹는다든지 하는 것마다 나중에 이 모아놓은 게 다 없어질 수도 있어요. 다 까먹을 수도 있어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여자가, 여자는 이렇게 사주가 이렇게 있는 분 같은 경우는 사주가 올라가고 남자는 꺾이고, 결국은 이 여자는 결혼해서 상승, 운이 상승을 한다지만 남편이 꺾이기 때문에 좀 마음고생을 할 수도 있다. 연예인의 사주가 아닌데 텔레비에 너무 많이 나오면 안 돼요. 오히려 그게 운을 까먹을 수도 있어요. 오히려 결혼을 해가지고 운이 상승을 했을 때 자기는 자기만의 일을 그냥 조용히 하면 그 운은 들어와요. 그러면 이 배우자는 지금 힘들 수가 있다는 거죠. 배우자는 힘들죠.
굉장히 힘들 겁니다, 지금.
네, 힘들죠. 힘들 수밖에 없어요. 힘들므로써 이 사람은 남편이 힘드니까 이 사람도 힘들겠죠. 그러면은 이 사람은 그걸 몰라요. 내 사주가 좋은지를. 사주가 좋으면 뭐, 뭐 합니까? 자기가 사주를 모르다 보니 내가 그걸 받아먹지를 못하는데. 근데 이 사람 나는 내가 봤을 때 또 다시 이렇게 이렇게 툭툭툭 올라갈 것 같아요.
부, 이 가정이, 부부가.
어, 어. 나는 뭐 크게 뭐 나쁜 것 같지는 않은데 지금만 이렇게 조금 속 시끄러운 거를 좀 잘 피해 나가면 뭐 될 것 같은데.
남편분이 그 가수 임창정 씨.
어.
네.
아, 그 임창정 씨 요즘 시끄럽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 주식 때문에 시끄럽고, 이, 이 여자도 그 관련이 있나? 주식에?
잘 모르겠습니다.
관련 없죠?
예.
어.
뭐 뉴스나 이 기사에서는 같이 거론되고 있는 건 아닙니다.
그 아무튼 저는 이 여자가, 사, 제가 점사 본 거는 이 여자가 상승을 하면서 남편은 사주가 조금 꺾이, 꺾이다 보니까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죠.
저는 뭐 이분 사주는 뭐 물론 그렇게 지금 큰 일이 있고 구설이 있고 금전이 많은 금전이 이렇게 뭐 저도 그 뉴스를 봤지만 뭐 금전을 많이 손해를 봤다고는 하잖아요.
네.
그런데 이 사람 사주가 그렇게 꺾이는 사주는 아닙니다. 이 여자분 사주는. 다시 일어, 이 사람은 얼마든지 자기가 좀, 좀 조용하게 이렇게 어, 혼자서 이렇게 뭘 좀 해 나가면 어, 금전이 좀 따라오는 분이에요. 좋네. 이상입니다.
감사합니다.